오늘의 경기 종목은 장애물 런기입니다.
개대표 레임, 강대표 꾸미, 토끼대표 남식, 새대표 도도.
오늘 우승에 최고 유력한 후보를 모시고 나왔는데요.
여기서 잠깐만요. 하트 한 번씩 누르고 갈게요.
자, 오늘 일 등 하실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음에 강아지와 결혼할 거라고 하던데 정말이신가요? 와, 이거 진짜인 것 같습니다. 이거 둘이 진짜로 결혼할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이길 자신 있나요? 자신감이 넘치는 것 같습니다. 네, 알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경기 부탁드립니다. 다음 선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다음 선수 모셨는데 여기 도대체 왜 나오신 건가요? 아, 엄마가 그냥 등 떠밀어서 나왔다고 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어쨌든 좋은 경기 부탁합니다. 아, 다음 선수가 자기도 지금 빨리 인터뷰를 해달라고 지금 바쁘다고 지금 부르고 있는데 가서 한번 데려오겠습니다. 아, 지금 빨리 인터뷰를 해달라고 지금 부르셨는데 어, 이렇게 마이크를 피하십니까? 자, 인터뷰 어떻게 자신 있으십니까? 아, 야, 이 선수는 아주 다리가 롱이래 가지고 아주 신체 조건이 엄청 좋습니다. 어떻게 오늘 일 등 할 자신 있습니까? 네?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아, 알았습니다. 네, 그러면 안녕히 가십시오. 자.
과연 누가 일 등 할 것 같은지 여러분의 댓글로 맞춰보세요. 아자!